자, 또 전화 한번 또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네, 저 KT요.
야, 매수가는요?
30,100원에 15%입니다.
아, 30,100원에 15%.
네.
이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어, 그 뭐지? 11월 1일 날 실적 발표한다고 해서, 그때 저는 또 이게 또 5G 막 얘기 나오고 그러는데, 나머지는 다 비싼데 KT가 좀 싼 것 같아서 샀거든요.
예. 네. 예, 그렇구나. 아, 가격은 나쁘진 않아요.
네.
근데 좀 더뎌요, 이 속도가. 그러니까 예, 이게 더디게 올라가고 더디게 떨어지고 막 이래, 이 종목은.
예.
그죠? 알죠?
아, 예, 예,
KT하고 한국전력이랑 뭐 습관이 비슷하죠. 올라가는 성격들이. 이게 뭐 급등하고 급나가는 게 아니고 이 종목은 막 쭉 끌고 가는 종목이에요.
네.
근데 가격은 나쁘지 않아요. 가격은 잘 사셨어요.
예,
이 가격은 아래보다 위쪽으로 이 조정의 끝자리를 조정을 이게 끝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 거라 나쁘진 않아요.
예,
그래서 이 종목을 쭉 끌고 가는 전략을 쓰고요. 일차적으로 가격은 31,000원까지 일단 보세요.
네. 31,000원이요. 아, 예.
네, 그때 변동성을 잘 봐야 돼요. 위쪽으로 갈 건지 아래쪽으로 갈 건지. 그렇게 보시고 좀 시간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KT보다는 다른 종목으로 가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변동성이 없고 대형주 중에 섹터 아까 얘기했던 5G 관련주는 뭐 좀 이렇게 탄력이 좋은 것들, 뭐 KMW 막 이런 것들 기자재 쪽으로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아, 네, 네.
뭐 이런 종목들이 5G 관련주잖아요.
아, 예.
이거 잘해 좋잖아요. 그거보다는. 그죠? 탄력도 좋고, 그죠? 예, 개인들은 좀 탄력도 좋고 그렇잖아요.
아,
실적도 받쳐주고 이런 종목으로 바꿔가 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KT는 무겁고 있잖아요. 되게 무겁고 지루해요, 종목이. 이해하셨어요?
아, 네네.
<laughs> 예, 그렇게 조언 드릴게요.
아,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전화 또 받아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아모레 퍼시픽인데요.
네, 매수가는요?
29만 6천 원이요.
아, 예, 비중은요?
20%요.
예, 어떤 게 궁금하세요?
전에 한번 멘토님하고 상담했었어요.
올라왔죠?
예, 했는데, <laughs> 안 그래도 가지고 있으라고 하셔가지고 또, 그런데 이제 이 가격대 한 29만, 한 30만 원 가까이 오면은 전화를 한번 더 해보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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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정말 왔죠?
네, 왔어요. 그런데 또 내려가서 불안해요.
예.
아니, 왜 내려가니? 아, 이렇게 이게 얼마나 빨리 빠졌는데, 이게. 그죠? 아, 이제 올라가요, 올라가.
네네.
팔지 마요.
아, 올라가서?
예,
예, 그때는 35만 원까지 보면 어떨까라고 저한테 하셨거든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직도 변화 없어요. 맞아요, 변화 없어요.
아, 변함없으세요?
여기까지 가져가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저희 팬들이 좀 계세요.
저도 팬이에요.
그분들이 아, 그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옛날에는 제가 매매를 정말 떠 있는 매매했어요. 이렇게 위에 있는 종목들만 가지고 매매를 추천을 많이 했었고, 바닥바닥 움직이는 종목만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근데 최근에 한 1년 전부터는 조금 이렇게 안정적인 밑에 이런 종목만 추천을 한 이유가 단 하나거든요.
네.
아, 이제 우리나라 시장도 옛날하고 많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빠릿빠릿 움직여서 수익을 낼 수 없는 시장이고, 그렇다고 해서 빨리빨리 움직이는 종목을 사서 이 대응하기는 너무 어렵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이 싼 종목을 사놓고 끌고 가는 그게 미국식 매매거든요. 미국 투자자는 그렇게 싼 가격에 사놓고 팔질 않아요. 이렇게.
음,
이것도 마찬가지고 아모레퍼시픽도 그동안 정말 많이 빠졌잖아요. 40만 원짜리가 20만 원 언저리까지 빠졌으니 반토막 났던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올라가요. 왜 그러냐면 이 근본적인 이 회사의 펀드멘탈보다는 정치적인 이슈, 사드에 대한 부분이 더 많았었어요, 사실. 영향도 있었고. 근데 이게 좀 해결되는 국면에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잘 사셨고 그때 밑에 떨어질 때 너무 불안했잖아요.
네.
그죠?
네.
근데 어느 순간에 저점을 딱 잡고 올라오잖아요. 주식이 그래요. 그래서 싼 거 사놓으면 불안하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무 잘 사셨고 35만 원까지 홀딩하는 전략을 쓰면 돼요. 팔지 마세요.
아, 그래요?
그냥 끌고 가세요. 그냥 굳이 이걸 팔아서 다른 걸 사서 수익 내기는 너무 힘들어요. 개인 투자자가. 요즘은 더 어려워졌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딱 잘 잡은 거 쭉 끌고 와서 35만 원, 바로 35만 원 밑에 34만 원이나 35만 원 오면 그냥 팔아버리세요. 거기서.
아, 네. 그런데 만약에 이게 또 지금 내려가는데, 내려가면 제가 조금 더 살까요?
예. 예. 아니, 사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주식을 좀 오래 해봤거든요.
하지 말까요?
근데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징크스라고 형제들 얘기하잖아요, 사람들이.
네.
이게 한 번 떨어졌다고 올라온 종목을 더 사면 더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네.
그게 좀 희한하더라고요. 저도 이걸 그냥 이렇게 떨어졌다가 진짜 시간을 오르고 마음 이렇게 졸이게 했던 종목이 올라오면 아, 이거 조금 더 사면 올라가겠다라고 생각하면 더 사면 더 떨어져요. 좀 희한하더라고요, 이게.
네.
그래서 저는 한번 이렇게 손해봤던 종목이 올라오면 절대 사지 않아요.
아,
왜 그러냐면 정말 잘 선택을 했으면 그때부터 수익이 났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선택을 좀 잘못한 거잖아요.
네네.
근데 잘못한 선택을 했을 때 거기에다 또 가중치를 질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이거마다 다른 종목을 갈아타는 게 더 좋아요. 깨끗한 종목으로. 그죠?
음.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꼭 그렇게 수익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또 전화 받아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예. SK요.
SK요? 매수가는요?
27만 8천 원에 20%요.
아, 그렇구나. 이것도 제가 상담했던 종목 같은데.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20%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좀 더 가려나 했는데 지금 추세가 망가지는 건지 버텨야 되는 건지 <laughs> 몰라서요.
예, 지금 수익 중인 거잖아요.
예.
망가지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그죠? 수익을 챙겨야 돼요, 이 자리는. 그럼 매도하시는 게 어떨까요?
그래요? 아니, 좀, 예? 매도요?
예, 매도 수익 챙기는 의견을 드릴게요.
네. 얼마 가격 정도에
여기는 뭐 오늘이라도 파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예, 왜 그러냐면 어차피 수익이고 여기는 머릿대인데 여기를 넘기기에는 얘는 원형바닥이 끝자리라고 흔히들 얘기하거든요.
저, 네.
이렇게 바운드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이렇게 예쁜 머리 모양이잖아요.
네.
여기가 고점에서 맞으면서 튀어 올라갔었는데 못 튀었어요. 이제 꺾여요. 이제 조정 들어와요. 그러니까 수익을 챙겨놓고 또 다음에 사시려면 요 밑에 28만 원, 27만 원은 또 사면 돼요.
얼마예요?
27만 원, 28만 원 또 내려오면 그때 사시는 게 나아요.
7만 원.
수익 챙겨놓고 기다렸다가 이 종목을 정말 사고 싶으면 지금은 수익을 챙기는 자리가 더 나아요.
예. 아, 예. 아니, 저는 또 좀 또 이렇게 조정 오다가 또 다시 또 튀어갈라나 싶어가지고요.
예. 여기서 튀어가려면 그 시장 전체적으로 대형주 같은 경우 섹터는 뭐가 중요하냐면요.
<laughs> 예. 아, 네.
시장도 되게 중요해요. 시장.
네.
외국인들이 막 지수를 사는 건지 지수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 종목이라 그냥 여기서는 딱 팔고 밑에서 지금 수익 중인 걸 수익 챙기고 밑에서 또 관심 있으면 또 사는 게 더 나아요. 아셨죠?
네. 하나만 더 물어봐도 되나요? 네이버는 지금 사도 되나요?
아, 죄송합니다. 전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